안녕하세요. 나를 사랑하게 되는 부모교육 심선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음, 네.
네, 오늘 주제는 뭐죠, 선생님?
어, 오늘 아이들을 잘 칭찬하고 격려하는 방법.
<laughs> 네. 네.
음.
네, 그런 뻔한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음,
그 정말 이 과정에서 좀 중요한 게 뭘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우리가 방법은 다 좀 아는데요.
음,
어, 정말 잘 격려하고 칭찬하는 게 잘 안 되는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하나는요, 너무 우리가 인지적으로 마음을 우러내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인지적으로만 한다는 게 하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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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 스스로 내가 좀 나를 격려하고 칭찬해 본 적이 없었다라는 생각이 좀, 좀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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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소장님 좀 어떠세요?
네.
<laughs> 음.
사실, 네, 그렇죠. 그리고 내 마음이, 그러니까 내 마음이 좀 편안하지 않고 내 감정이 복잡하니까 또 그게 그렇게 좀 칭찬하고 격려하는 긍정적인 태도가 좀 잘 안 나오는 그런, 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을 좀 칭찬하는 것부터 좀, 내, 내 자존감을 좀 높이는 것부터 한번 연습해 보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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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제일 먼저 저는 할 거는요, 좀 나의 장점을 아는 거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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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래서 나의 장점을 한번 다섯 개 정도를 써보는 거예요.
음. 음, 써보는 거, 메모의 힘, 또 다시 말씀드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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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번 써보시고, 내 장점이 뭘까, 내 단점이 뭘까, 한번 이렇게 써보는 건데, 한번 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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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laughs> 네, 장점은 뭐 유연함, 부드러움.
유연함. 네.
음, 저희 아이들이 그런 말을 했어요.
음.
굉장히 엄마 말을 들을 때 따뜻함을 느낀다.
어.
아, 네, 그런 부분이 좀 장점.
어. 음, 저는 장점은요, 제 스스로 봤을 때 굉장히 차분해요.
대표님 어떠세요? 네, 네.
네, 쉽게 흥분하는 법이 좀 별로 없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저는 좀 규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저는 이제 가끔 이 부분도 아이하고 체크를 좀 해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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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아이하고 좀 너가 봤을 때 엄마의 장점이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저희 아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엄마는 규칙이나 약속을 정말 잘 지키는 편이세요.
어, 정말 교육에 있어서 중요하죠.
네.
일관성 있는 태도.
네.
예, 정말 중요하죠.
네. 네. 그 다음에 좀 새로운 환경에 좀 적응을 잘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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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laughs> 뭔가를 어, 적응해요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의 장점이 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그를 아이들하고 한번 해보는 것도 참 중요해서요.
음,
그러니까 어, 나의 장점 다섯 개를 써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이하고 엄마가 생각했을 때 엄마의 장점은 요런 요런 게 있는 게 있는데 네가 보기엔 좀 어때?
음, 음, 음,
라고 물어보는 거죠. 네, 어, 제가 뭐 제 영상에도 그 조아리 창이 있기는 한데요.
음, 네, 네.
뭐 그런 툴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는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어린이 감정 카드 같은 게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카드 목록을 갖고 또 엄마는 이런 좀 면이 있는 것 같아.
음,
이제 이런 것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이번에 반대로 어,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강점 혹은 우리 아이의 장점이 뭘까를 한번 또 적어보시는 건데, 제가 이제 저도 학부모님들하고 상담을 많이 좀 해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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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처음에 딱 왔을 때요, 우리 아이들의 좋은 점을 얘기할까요?
음. 음.
나쁜 점을 얘기할까요? <laughs> 네.
<laughs> 보통 엄마들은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뭔가 좀 해결책을 구하려고 왔으니까 이제 걱정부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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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이의 안 좋은 점, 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네.
아, 속상해 죽겠어요.
음.
뭐 이렇게 말씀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요거를 좀 두 측면으로 보는데, 하나는 우리가 좀 겸손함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내 아이를 자랑하는 건 조금 약간 겸손하지 못한 태도야라고 하는 그런 좀 생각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어, 좀 습관적으로 내 아이를 조금 이렇게 규정하고 그 다음에 좀 부정적인 것만 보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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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마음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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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부분이, 예, 그거를 본인들은 자꾸 말씀드리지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걱정해 주는 걸로, 아이를 위하는 걸로 생각을 정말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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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으로 프레임에 가두어서 생각하시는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사실 그래서 상담을 할 때도 꼭 저는 아이하고 엄마하고를 따로따로 각각 시간 배정해서 하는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도 항상 어떤 개인적인 전화 통화나 이런 것들도 꼭 아이들 안 듣는 데서, 왜냐하면 아이들의 얘기를 예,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아이에 대해서 부정적이건 긍정적이건 평가를 하는 말을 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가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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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평가를 해야 할 때. 음. 음.
예, 그래서 아이를 좀 아이가 안 듣는 상황에서 서로 어른들끼리 좀 소통할 수 있는 것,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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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봤을 때 우리 아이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부모님들한테 써보라고 하면 처음에는 잘 못 쓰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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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어, 우리 아이 장점이 뭐지? 장점이 뭐지? 잘 생각이 안 난다고 하세요. 근데 하나하나씩 이렇게 떠올리면서, 아, 맞다.
음,
우리 애가 요것도 좀 약간 매력적이고 요것도 매력적이고, 그러니까 뭔가 뭐 잘하고 못하고 결과론적인 그런 장점이 아니라 이 아이의 정말 좀 강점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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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한번 어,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이하고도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음,
야, 엄마가 봤을 때는 너가 좀 요런 요런 장점이 있는데 너가 보기엔 너 스스로 좀 어떻게 생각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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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다만 조금 잘못하면 좀 너무 평가하는 측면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게 우리가 좀 약간 놀이한다는 식으로 그렇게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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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대화가 좀 되는 연령의 아이들도 있고, 뭐 오 세 아래에 좀 크게 어떤 구체적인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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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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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는 이제 제가 많이 했던, 또 제가 강의하고 있는 이 그림책이라던가 그 다음에 어떤 그림 같은 또는 뭐 카드 같은 것들 활용하는 방법이 있으세요.
음, 네.
특히나 그림책을, 어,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들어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와 비슷한 어떤 상황들의 이야기들이 간접적인 상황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좀 너는 이 상황이 어때?
음, 음, 음,
또는 엄마랑 좀 비슷한 한번 캐릭터 한번 골라볼래? 이제 이런 거를 하면요, 아이들이 고를 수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음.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어떤 강의 한번 가는데 어떤 어머니가 이걸 하셨대요.
음, 음,
그래서 엄마랑 좀 비슷한 캐릭터를 한번 골라볼래 했대요.
음, 음,
그랬더니 그 아이가 앞치마를 두르고 있는 엄마 <laughs> 그 그림책 모습을 이렇게 골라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음, 음,
그래서 아, 아이한테는 엄마가 맨날 이렇게 살림만 하고 좀 이런 모습으로 비춰졌구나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전업주부님들께서는 이제 그런 무슨 뭐 살림만 하는 거에 대해서, 살림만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조금 살짝 우울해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저는 제 생각에는 좀 이 현실적인 거에 열심히 노력하는 엄마의 모습을, 예, 그렇게, 예, 따뜻하게 되죠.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또 아이는 그 모습을 굉장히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사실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도 보면, 제가 이제 음, 일 년 반 정도 휴직을 하고 아이들이랑 이제 같이 생활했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음,
어, 미국에서 잠깐 생활을 했을 때 일 년 반 동안 그때는 이제 정말 아이들을 먹이는 거에 제일 많은 부분을 이제 할애를 해서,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걔네들의 소울푸드는 거기서 제가 직접 해줬던 여러 가지 음식들이거든요.
어, 네. 네. 어, 어, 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앞치마 입은 엄마의 모습은 굉장히 예, 긍정적인 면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아이랑 얘기를 해보면서, 아, 엄마는 이런 모습이 조금, 뭐, 좀 다르게 생각했는데 너는 그랬구나.
음, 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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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또 이런 걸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보면서, 그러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어, 내가 혹시 그동안에 우리 아이의 장점을 보기 이전에 조금 단점만 보고 있었던 게 있진 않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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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우리 아이의 어떤 좀 습관적으로, 아, 얘는 좀 까다로워.
음, 그치.
얘는 좀 너무 민감해.
그러니까 단정을 내리는 거죠, 그쵸?
음, 얘 너무 산만해. 이렇게 조금 어, 단정한 모습이 있지 않았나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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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좀 단어들이 나왔다면 그거를 한번 변환해 보는 거죠.
음,
어, 이 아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조금 굉장히 좀 까다롭다고 한번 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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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선생님, 우리 아이는 너무 까다로워요. 어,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시끄럽다 그러고, 어, 뭐 냄새 난다 그러고 막 이렇게 해요.
음, 음, 음,
하는데 사실 그거를 잘 보면 그 아이가 굉장히 좀 분석적일 수도 있고, 또는 좀 후각이라던가 뭐 청각이라던가 이런 어떤 감각들이 예민한 아이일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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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거는 또 다른 장점이 되거든요.
좀 있죠.
예, 왜냐면 그 저도 사실 좀 냄새에 되게 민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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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약간 좀 청각 같은 거에 민감해요. 그래서 소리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예민하고, 그 잘 때 그 저희 아이랑 계속 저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음,
뭐가 비슷하냐면 저는 그 모기 한 마리가 들어와서 윙윙거리면 잠을 못 자요.
음, 음,
그 소리 때문에.
그쵸. 음.
저희 남편은 너무 평온하게 <laughs> 잘 자거든요.
예, 저는 어, 그런 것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모기 소리 그거 <laughs> 쉽지 않은데.
예, 그, 저는 그 소리가 너무 예민해서 못 자요.
그쵸. 음, 음,
그래서 귀를 잡고서는 자야 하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도 그렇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 소리가 너무 못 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예민함들은 사실은, 어, 좀 잘, 긍정적인 면으로 본다면, 아, 굉장히 좀 감각적이고 또 분석적일 수 있다고 해석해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절대음감도 좀 있고, 예, 그런 부분으로, 예, 좋은 점으로 이렇게 발휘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음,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 아이가 좀 산만하다고 한번 볼게요.
음, 음,
우리가 산만한 아이들 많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쉽지는 않을 수 있는데 잘 한번 살펴보면 이 아이들한테도 장점이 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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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네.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음, 음.
음. 네.
사실, 네. 저는 요즘에 유튜버가 좀 초등학생들이 뭐 되고 싶어하는 직업에 아주 유망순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근데 사실 유튜버를 하는 젊은 친구들의 이렇게 모습을 보면은 산만해 보이는 친구들 많지 않아요?
네. 어, 통통 튀고, 네, 네, 네.
<laughs> 예, 예, 튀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사실 너무 정제되어 있는 뭐 그런 아이들은 아이들대로에 맞는 길이 있지만 또 그 산만함을 어, 그 밝음?
음. 네.
그런 것들을 무기로 해서 살아갈 수 있는 꿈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 산만해 보이는 아이들을 가만히 보면요, 이 아이들이요, 굉장히 관심사가 다양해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이거를 딱 보고 있는데 옆에 또 새로운 게 있는 거예요.
음,
그럼 어, 이것도 관심 있고 이것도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산만해 보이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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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이 보면요, 창의력이 뛰어난 아이들이 꽤 많아요.
음,
네, 그리고 굉장히 다방면에 관심이 많고, 그 다음에 조금 어떤 지각 능력이 좀 뛰어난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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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요것도 좀 관심 있고, 또 요것도 좀 잘하고, 요것도 관심 있고, 요렇게. 그래서 아, 너는 좀 요런 부분들에 그 산만해 보였지만 이런 장점이 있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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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럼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집중력이 없는 아이들.
음,
또 아, 산만한 거랑 좀 비슷할 수 있는데 좀 끈덕지게 가만히 앉아서 좀 뭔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그런 게 안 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한테는 장점이 과연 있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산만한 경우하고 좀 비슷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예, 집중력이 없는 아이들이죠.
근데 볼 수 있지만, 네, 없어 보이잖아요.
어떤 점이 좋아 보이는 게 있을까요?
네, 그런 아이들을 제가 자세히 관찰해 보니까요, 이 아이들이 어, 본인이 좋아하는 걸 아직 발견 못한 아이들이 참 많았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이 아이들이 어, 집중력이 굉장히 없어 보였는데 좋아하는 거 하나 발견하면 거기만큼은 끈덕지게 물고 늘어져서 그거를 이렇게 연구하고 하는 경우 제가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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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떤 예가 있을까요?
음, 예를 들면 어, 이제 저희 아이도 좀 약간 그런 케이스였는데 이제 어렸을 때 공룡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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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 공룡 뭐 책이나 이런 것들, 그 백과, 공룡 백과 이런 것들을 다 외우고 이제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공룡 뭐 레고 같은 것들도 막 이렇게 막 몰입하면서 이제 하는데, 뭐 공부나 다른 거 할 때는 좀 집중력이 떨어질 때도 많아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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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학 같은 거 풀어라 이렇게 하면. 근데 딱 그것만 봤을 때는 어, 얘 왜 이렇게 집중력이 없나 싶은데 그 공룡에 관한 걸 할 때는 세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그것만 붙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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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엄마들의 마음은 공룡보다도 공부 쪽에 집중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긴 하니까 이제 거기서 뭔가 예, 엄마가 참으려고 해도 속상한 뭐 이런 것 때문에 표출이 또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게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번에 다시 말씀드리고.
그쵸. 네. 네. 음. 네. 네. 음. 저는 이것도 한번 아이한테 물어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거냐면, 너는 좀 어떨 때, 음, 격려받는다고 느끼고, 그 다음에 어떨 때 칭찬받는다고 느끼면 좀 힘이 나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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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걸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사실 다 알아요.
음,
그래서 너가 뭔가 이제 시험을 받고 백 점 받았을 때, 아우, 너 정말 열심히 해서 백 점 받았구나.
음,
<laughs> 이제 우리가 이런 스킬적인 부분은 다 아는데, 정말 아이가 그 말을 들었을 때, 어, 격려받는다고 생각하고 동기가 생길까에 대한 부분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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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래서 아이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음,
근데 저희 아이는 좀 약간 의외적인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음,
우리가 흔히 보면요, 왜 그런 어떤 그 내적 동기랑 외적 동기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 내적 동기가 훨씬 중요하다.
그렇죠.
외적 동기 어떤 보상이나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건 좀 부정적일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 아이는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동기를 좀 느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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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를 들면 이번에도 이제 시험을 보는데 저희 아이가 좀 수학을 좀 잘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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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어는 잘하는데, 그래서 어, 영어는 당연히 잘 시험이 나올, 점수가 나올 걸 알고 있었고, 그러면 수학에 대해서 이제 너가 어느 정도 점수를 받으면 엄마가 이제 뭐를 뭐 사줄게 하는 게 저는 이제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우리 쓰지 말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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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아이가 먼저 제안을 하더라고요. 엄마 이렇게 한번 해보면 내가 조금 약간 동기가 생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보자 라고 했는데 정말 아이가 응, 그렇게 조금 결과를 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전에 뭐 책이나 공부했던 게 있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좀 강했고, 그래서 이제 아이한테 물어봤고, 그 다음에 과정도 그렇게 얘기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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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물론 너하고 이렇게 약속을 했지만 이게 꼭 어떤 우리가 거래의 목적이 아니라 너가 조금 더 나은 상황을 만드는 그런 좀 과정을 좀 칭찬하고 격려하기 위함이었어 라는 걸 좀 꾸준하게 어필했고, 그 다음에 선물을 받고 나서도 이게 어떤 우리가 어떤 거래가 아니라 어, 너가 정말 열심히 한 거를 칭찬하기 위한 어떤 거였어 라는 걸 이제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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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것도 사실 아이들의 기질에 따라서 조금 그 칭찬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어, 일단 대표님 그 자제분 같은 경우에 음, 약간 그, 그렇게 좀 충분히 설명을 하시면서 좀 동기부여를 하는 방법이 좀 어느 정도 해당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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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한 그룹은 어, 본인이 아주 그냥 찬찬하게 무엇인가를 딱딱딱딱 계단식으로 열심히 하려고 하는 아이들한테는 그 과정에 걔가 한 것들을 일일이 다 체크하면서 뭐 얘기를 하는 거, 칭찬을 하죠.
음. 네. 네.
그러면 그 아이들은 굉장히 좀, 음, 자기가 칭찬받았다는 생각을 받거든요.
음.
또 한 부류의 아이는 어, 그런 것보다는 뭔가 좀 인정해 주는 거, 예, 인정해 주는 거, 나는 널 믿어.
네. 음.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그렇게 해서 칭찬받는 느낌을 많이 받는 아이들이 또 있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형은 어, 굉장히 좀 논리적인 걸 추구하는 아이들이, 유형들이 있는데요.
음. 네. 네. 네.
그런 아이들한테는 걔네들이 던지는 그런 엉뚱한 질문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 뭐, 어, 거미줄을 칠 때는 새벽에 칠 때 쟤네들이 어떤 모양으로 치는지 제가 봤는데 그 차이는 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굉장히 그런 이론적인 거에 궁금해하는 유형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어떻게든지 그 학생들의 그런 거를 좀 채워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또 그런 부분에 호기심 갖는 걸 좀 칭찬을 해줘야지 아이가 자기가 진정으로 칭찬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렇게 좀 기질이 좀 다른 면도 좀 참고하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제 자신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아이도 어떤지 체크를 해보면서 우리가 어떤 하나를 좀 규정하는 것보다는 아이가 꾸준하게 대화하면서 좀 격려하고 칭찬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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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아이들한테요, 그 건강한 책임감을 부여하는 게 참 중요한데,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음, 음,
음, 아이가 이제 만약에 조금 잘 좀 안 치우고 좀 이런 좀 패턴이 있다고 해볼게요.
음,
그러면 제 입장에서도 워킹맘이기 때문에 좀 아이 스스로 자기 일을 좀 처리하고 그다음에 자기 방이나 이런 거를 좀 치웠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아이한테 조금 명령을 하거나 잔소리를 하거나 좀 협박을 하거나 <laughs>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할 거예요.
음, 음,
이때 우리가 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엄마는, 엄마 이제 밖에 나가서 엄마도 힘들잖아. 근데 딱 들어왔을 때, 어, 필수 너가 좀 이렇게 너 방만 치워주면 엄마가 조금 덜 힘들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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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가 조금 뭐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좀 명확하게 두 번 정도만 이렇게 치워주면 참 좋겠는데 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음, 음,
이렇게 한번 제안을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아이가 이제 그것들을 좀 지켜나가는 과정을 좀 보는 거죠.
네. 음, 음,
어, 그러면서 뭐 아이가 좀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할 때 아, 정말 그거에 대해서 격려를 하면서 좀 건강하게 좀 책임감을 부여를 하다 보면 아이들도 그렇더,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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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내가 좀 스스로 뭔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다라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굉장히 좀 만족하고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정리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머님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네, 일단은 좀 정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예를 들어서 요 부분, 여기는 옷을 거는 거.
음.
이렇게 좀, 예, 명확하게 구간을 딱 정해서 여기는 여, 갔다 온, 갖고 온 책가방을 여기에 놓는 걸 공간을 좀 마련해주고 뭐 네임표를 좀 붙여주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명확하게. 네. 네. 음. 네.
그래서 자율적으로 그렇게 좀 할 수 있도록 좀 약속을 정해보는 거죠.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어, 너 덕분에 엄마가 좀 덜 힘들었다.
네. 음, 그치.
참 고맙다.
그런 피드백도 좀 하고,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격려와 칭찬의 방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좀 대표님은 좀 어떨 때 조금 약간 격려받고 칭찬받는다는 느낌이 있으세요?
네. 아, 네. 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마다 기질에 따라서 좀 본인이 느끼는 게 좀 다른데요.
네. 네.
저는 좀 제 마음을 알아주는, 그러니까 저를 믿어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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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냥 한마디만 뭐, 나는 너를 믿는다.
음, 음. 아, 어, 그냥 지지하는 어떤, 네, 네.
네, 그런 따뜻함, 지지하는, 네, 따뜻한 말 한마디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죠.
아, 네.
아까 대표님 같은 경우는 어떤, 어떤, 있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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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약간 조금 가이드라인이 있는 게 좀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어떤 말보다는, 음, 조금 내가 성취할 수 있는 좀 명확한 좀 목표가 있으면 조금 더, 네, 음, 그 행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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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게. 아, 네.
음, 네. 대표님을 믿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방송을 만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laughs> 대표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네, 오늘 방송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네.
네, 다음에 또 좋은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할게요.